주시고요. 쪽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쪽 짜시고 말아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백김치 잘 안 담그시잖아요, 그죠? 왜? 실패 확률이 많아서. 그죠? 그거예요. 어려울 것 같지 않으면서도 다른 이런 거 저런 거 양념이 들어가고 이런 게 없으니까 사실은 되게 순수하게 진짜 오늘 하는 것처럼 이 국물만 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해놓고 나서 맛없어가지고 이것을 저도 실패를 많이 해봤는데 오늘 수업하면서 사실 저도 연습을 했어요. 저도 뭐 이거 맨날 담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진짜 절여지는 시간 그리고 언제쯤 절여졌을 때 얘를 다시 동치미 국물 붓느냐라는 타이밍 같은 거에 따라서 지금 3번, 4번 해봤거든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음식 다 먹어요. 맛있는 것부터 잘 된 것까지. 그 과정을 거치면서 보니까 집에서 주부님들이 하실 때 정말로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의외로 많겠구나라는 걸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 소금에 대해서 수업을 하지만 특별히 다른 소금 가지고도 해봤는데 천일염에서 여기서 특히 이제 요번 단계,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꽃소금 사용을 해서 녹이는, 물에 정말 잘 녹는 이 소금의 성질이 굉장히 중요하겠더라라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짜주시고요. 저거를 켜켜이 이제 싼다고 되어 있어요. 뭐랑? 삭힌 고추랑, 아까 말했죠? 전통적인 클래식한 레시피지만 거기에 과일을 곁들여 줌으로 해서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을 줄 거예요. 마늘이랑 생강이랑 넣고 꽃소금에 물하고 섞어가지고 만들 겁니다. 먼저 물부터 타놓을까요? 물 2리터 준비됐고요. <clears throat> 꽃소금 <clears throat> 보셨어요? 앞에? 열어서 한번 보세요. 그거는 중간 입자, 아까는 굵은 입자, 그죠? 요리에 어떤 요리에 쓸 것이냐에 따라서 지금처럼 소금에 절이는 거 굵은 입자 쓰시고, 조림이라든지 다른 요리 보통 하실 때 중간 입자 쓰셔도 되고, 지금처럼 물에 녹이거나 김치 담글 때는 빨리 그리고 완벽하게 잘 용해되라고 꽃소금을 써줍니다. 지금 일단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주부님들 가장 많이 쓰시는 세 가지 보여드렸어요. 완성된 그거 하시고, 네, 완성된 거 한번 꺼내볼게요.
그 다음에 생강도 편으로 어느 정도 두께로 썰어주느냐에 따라서 숙성시키는 시간에 따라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시간이 짧게 걸리게 하실 것 같으면 당연히 어떻게 써는 게 좋아요? 얇게 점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4일, 8일, 뭐 지금 12일 막 이렇게 지난 애들을 맛봤는데 확실히 생강 자체를 이렇게 얇게 점여가지고 넣어주시는 게 동치미 국물에서 안에서 사과하고 배하고 같이 굉장히 시큼하고 알싸, 우리 지금 우리 흔한 우리 저기 말로 표현할 때 왜 감칠맛 난다 그러잖아요. 그 맛들을 같이 우러내는 데 있어서 이렇다 할 다른 재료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강하고 마늘을 조금 썰어서 얇게, 생강 특히 얇게 썰어주시고 마늘도 통으로 넣든지 조금 생강보다는 두껍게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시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과하고 배는 어떻게?
네.
얘네들은 너무 얇게 써시면 물로 터져가지고 어떻게 돼요?
어지러져. 깨져.
동치미 국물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아니라 단맛이 너무 많이 돌게 되고, 그 다음에 과일에 뭐 상큼한 맛이 들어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우리는 지금 동치미를 그렇다고 해서 과일 맛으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재료들이 가지고 있는 거에서 과일 맛을 가지고 조금 중화시켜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마늘은 조금 큼직하게 썰고, 그렇게 크지 않은 통마늘일 경우는 쓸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준비해 주시고요. 사과하고 배를 분량대로 준비하셔가지고 흔히 말하는 깍둑썰기처럼 그거보다 조금 더 크게 썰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씨는 빼라 그랬어요. 씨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항상? 독소? 독소도 물론 들어있긴 한데 요럴 때 원하는 대답은 쓴맛. 쓴맛은 어디서 와요? 어떤 성분에서 와요? 탄닌이라고 하는 성분에서 옵니다. 탄닌이라고 하는 애는 어디에 많이 들어있냐면 과일, 야채, 씨하고 줄기 부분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기왕에 우리가 김치 담그는데 지금 시원하게 넣어주는데 얘가 쓸데없이 씨하고 이런 부분 잘 안 발라내가지고 씁쓸한 맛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씨 부분 잘 발라내주시고 큼직큼직하게. 또 벌레 먹은 거 있는지 없는지 한번 잘 봐주세요. 끄트머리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라주시고 됐어요. 사과 잘랐고 배는 사과보다 조금 더 덩치가 있으니까 4등분 해준 다음에 요 정도 2cm 정도 두께로 잘랐어요. 그 다음에 준비된 재료 보이세요?
맛있겠어요? 진짜로? <laughs> 이따가 이거하고 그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이게 차이가 나는 애들을 맛보여드릴 텐데 드셔보시고 집에 가셔서 오늘 담근 것처럼 이 정도 맛이 나는지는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자, 무 깔았죠? 과일 중간중간에 켜켜이 싸준다 그랬잖아요. 마늘하고 생강하고 흩뿌려주시고 삭힌 고추 좀 넣어주시고 위에 또 덮어주시고. 우리 선생님이 전에 달인인데 김치도 이렇게 잘 담가 너무 예쁘게 묶으셨죠? 대답 좀 해주세요. 네. 서운해하시잖아요. 열심히 묶어주셨는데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묶어야 나중에 이 풀어지면서 그래도 잘 묶어도 요 모양이 나오는데 잘 안 묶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꼭 무슨 누구 꽃다발 이런 것처럼 막 풀어 헤쳐지면 음식은 눈으로도 먹잖아요. 저기 끝에 담가놨지만 저렇게 예쁘게 나중에 담그려고 하는데 예쁘게 담을래야 담을 수가 없단 말이죠. 모양 자체가 안 예뻐지면. 그래서 중간중간에 모양도 잡아주시라는 거예요. 얘 자체를 지금 담그실 때 모양 잡아주셔야 나중에 익은 거 드실 때도 훨씬 더 어떻게 되겠어요? 편안하게 담으시고 서비스하시고 내실 수가 있죠. 기껏 다 익은 거 삭은 거 막 손으로 지지물러가지고 모양 낼 수 없잖아요. 됐어요. 됐고 무거운 거 올린다 그랬죠. 왜? 일단은 떠오르지 않게끔 다 눌러줘야 돼요. 어느 정도 숙성이 돼가지고 익기 시작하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올라옵니다. 항상 그렇죠. 거품이 끓기 시작하면서 올라오는데 강제적으로 올라오는 좀 막기 위해서 똑같이 이렇게 뚜껑으로 쓸 수 있는 애들 가지고 눌러주시고 이 위에다가 뭘 넣으면 좋아요? 무거운 거, 접시. 이게 잘 안 된다? 이런 방법도 있어요. 물이나 접시나 이런 거 무거운 거 올려주셔가지고 지금 같은 날씨 특히나 그냥 하염없이 내두세요. 하염없이. 네. 4일, 5일까지 내두셔도 좋아요. 요새 날씨에는 실내냐 실외냐 온도는 잘 판단을 하시고요. 상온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그 room temperature라는 거는 20도를 상회하는 온도를 말하는 거죠. 24도, 6도까지 그런 거 좀 보셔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해서 지나면 4일, 5일 정도 지나고 나서 거품이 끓어오른다. 맛을 봤더니 확실히 시큼하다. 딱 됐다. 요러면 이제 얼로 냉장고로 들어가는데, 냉장고 들어갈 때 과일의 상태를 한번 봐주시고 지나치게 조금 이제는 물른 것 같다 하면 과일 빼주시고요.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과일 정도에서 되겠는데 그러면 그냥 같이 놔두셔도 돼요. 얘가 지금 8일 되는데 과일 일단 보여드리려고 그냥 놔뒀어요. 이제쯤 딱 빼면 좋을 정도 물컹하다 이렇게 돼 있죠.
나중에 빼줘야
너무 물러질 것 같으면 그렇죠. 아니, 예를 들어서 담으실 때도 얘는 좀 이렇게 따로 이런 거 하나 놓고 싶다 하면 과일을 조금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담그실 때. 예. 그렇게 해서 접시에 담으실 때 하나씩 모양 내주셔도 이쁘고요. 너무 중간중간에 우리가 지금 켜켜이 싸놓은 상태로 계속 놔두게 되면 과일 자체가 산기가 많기 때문에 이 지금 알타리무라든가 쪽파 자체를 너무 더 빨리 삭게 만든다는 거죠. 어느 정도가 시간이 지나면 과일은 빼주시고, 왜냐면 과일이 가지고 있던 그 성분은 이미 동치미 국물에 다 우러났기 때문에 이 상태가 됩니다. 믿으시죠? 네, 딴 거 절대 안 했어요. 5천년의 신비 명품 천일염만 했습니다. 딴 거 절대 안 해요. 괜히 또 맛있게 하려고 무슨 뭐 이상한 거 뭐 요새 하는 말로 뭐 new sugar 뭐 이런 거 안 넣었어요. 진짜 안 넣었어요. 믿으셔야 되는데 안 믿으시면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자, 실습하시면서 찍어서 맛보시고요. 보셔야 돼요. 천일염은 진짜 찍어서 손으로 찍어서 맛보셔야 돼요. 물론 오늘 집에 가실 때 가져가시도록 싸드립니다. 자.